Z, T, T, Z. 네, 여러분, 블루머 점토가 이렇게 녹아 있어서
네, 오늘은 베리민트죠? 또 혹시 one을 못 보신 친구들을 소개 부탁하죠. 베리민트 흔한 남매 슬라임 만들기.
일단은 요거는 요렇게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음.
감상이죠.
민트 색깔 섞어서 슬라임 지금 만든 거네요. 그쵸?
네, 바풍이 되게 좋은데, 아, 느낌이 되게 좋은데 이거 좀 뜯어주세요.
음.
뜯, 뜯어주실래요? 제 모든 힘을 다 써도 안 됩니다.
음. 잠시만요. 끼로링.
일단 제가 이렇게 딸기 모형으로 이 블루무 점토가 살짝 녹아서 딸, 이 천사 점토로 살짝 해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들어있던 뿔루모 점토군요. 아, 이거 아까 말한 베리 색깔? 이거는
그거죠. 어쨌든 그거일 거죠. 슬라임을 이걸 만들어. 제가 이거 최대한 양을 좀 더 많이 하려고.
색깔을 새로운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요? 음. 색깔이 섞일 거.
정말 힘든데 그냥 한 번에 푹 하는 게 싫어하긴 한데 이건 한 요 정도만,
똥똥이가 하고 있습니다. 와우! Very good 흔한 남매.
한 요건 요 정도? 좀만 더 쓸게요.
이렇게 해서 activator를 섞, 섞고 해서
일단 슬라임 한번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좀 있으면 이제 소음 반죽.
색깔이 좀 섞이면 아마 좀 그렇지 않을까요? 그쵸?
네, 안 되죠.
음, 꺼내야 되겠다.
activator 좀 넣어주세요.
얼만큼 넣는 거야?
많이.
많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넣었어요.
너무 많이 넣었다. 괜찮아요. 베리민트를 더 짜서 넣어드릴까요?
아니요, 안 돼요.
괜찮아요?
지금 넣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음.
슬라임 영상을 몇 번이나 했는데 아직도 그걸 모르시는 분들은, 또동 여러분들은 어, 영, 영상을 많이, 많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음. 음.
어떻게 하는지. 한남매 슬라임을 많이 하시고. 이렇게 너무 많이 넣으면 이렇게 그 괴물이 되어버려요.
우와.
이렇게
어떡하죠?
또동이 엄마는 이렇게 슬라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고 합니다.
어떡하죠? <laughs> 띠라링.
좀만 더 하면 되겠네요.
액티베이터를요?
아니요. 이 슬라임 만드는 걸.
응.
또동이는 슬라임이 고수보단 살짝 중급 같고, 엄마는 슬라임의
<laughs>
초급, 아무것도 몰라요. 초보예요, 초보. 또동이 여러분들은 아주 잘해요.
흔한 남매 슬라임. 자, 이제 소리 한번 사운드. 와우.
아직 못해요, 아직 못해요. 지금 이렇게 다 묻죠?
와우. 음.
이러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아시죠? 저는 용, 엄마는 용암성 같기도 하고
베리민트 슬라임.
슬라임.